아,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저희가 좀 깔아놨어요, 사람들을. 네. 간혹 학교 설명회를 청문회로 생각하고 오신 분들 계세요, 간혹. 그래서 청문회는 아니고 학교 설명회입니다. 그것을 알고 싶다가 아니라 그것을 알려드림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을 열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고등학교인가? 여러분, 왜 이 시국에? 원래는 중학교 출발부터 고등학교 설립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시면 아시겠지만 학교 하나 설립하는 게 사실 적지 않은 비용과 땀과 노력과 많은 시간들이 요구가 됩니다. 그래서 감히 엄두를 못 냈었어요. 그러다가 우리 박가병 집사님이 강조하라 그랬는데 2017년 7월 7일, 2017년 7월에 며칠이요? 네. 여기 사랑방에서 우리 박가병 집사님은 중학교 개교 준비위원이셨습니다. 그리고 저 선생님들, 뜨님분들이 모여서 기도하면서 모임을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학부모들의 요청도 많았지만 고등학교 설립에 대해서는 많은 특별히 교육 이념의 실현이라는, 온전한 실현이라고 하는 요구 때문에 지금 저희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중학교 저희가 3년 기간인데 3년 동안 저희들이 목표했던 기독교 교육이라든지 자기주도 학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짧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선생님들이 졸업을 시키면서 아, 3년이 좀 아쉽다, 우리에게 조금만 더 시간이 주어진다면 잘 교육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어요. 인근의 대안학교에서도 이제 비기독교 대안학교인데 오랜 기간 6년 동안 그렇게 여러 가지 교육 이념을 실현하고 하는 가운데 6년도 짧다, 뭐 심지어는 그런 얘기도 했어요. 심지어는 자기주도 학습을 열심히 시켰는데 그 학교는 초기에 대학 진학률이 아주 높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발견한 사실은 졸업을 하고 재수를 하는데 재수한 학생들이 진학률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6년 동안 충분히 체득된 그런 여러 가지 학습의 방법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 가지고 1년 동안 충분히 따라잡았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은 대학 진학률이 높다고 제가 들었어요. 이처럼 3년 동안 좀 짧아서 좀 아쉬운 감이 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는 꼭 설립해야 3년, 3년 이렇게 6년을 교육하면은 그 교육 목표가 잘 이루어지겠다 하는 요구에 부응하는 것입니다. 근데 왜 대안학교를 시작했냐? 여러분들 여기 중기중 다닌 학생들도 있고 우리 선생님들도 계시지만은 시간 3년이라는 제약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제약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가된 학교이기 때문에 기독교 교육을 충분히 저희가 실현하지 사실 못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저희들이 큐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교과 외에 성경을 가르친다든지 하는 그런 부분도 사실은 저희들 굉장히 쉽지가 않은 부분이었어요. 교육청에 그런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기독교 교육과 이상과 교육의 이상과 방법을 잘 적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자유로운 환경에서 교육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첫 출발은 비인가 대안학교로 시작하려고 저희들이 이렇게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추후 교육 정책이 바뀌면 얼마든지 인가를 준비할 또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대안학교로 가야 저희들이 간섭받지 않고 저희들이 원하는 교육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리라고 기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 여쭤보시더라고요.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중앙이 아니고 하나냐? 하나, 원천 하나냐? 네, 특별히 하나 고등학교가 다른 데 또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좀 안 좋은 일에 연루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 학교 하나 세우는 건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죠. 한 27년 전에 중앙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에서, 큰 교회에서 많은 헌신들을 해주셨어요. 김장 목사님 사재도 터시고 온 교인들이 헌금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해서 중앙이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 기독학교가 그 중앙교회에서 따온 거죠. 이제 원천교회가 이제 17년 되는데 저희들도 학교를 세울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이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천교회 성도들의 헌금으로 지어지고 추후 원천교회의 지원으로 학교가 운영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원천을 붙이는 게 좋겠다, 이런 의미를 가져왔었습니다. 그런데 원천은 사실은 이게 지명이에요. 지명. 원천. 그래서 지명만 있으면은 뭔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거기다 의미 있는 이름을 하나 더 넣자 해서 저희들이 공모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원천 기독고등학교 하려다가 그래서 의미를 부여하고자 하나, 가정과 교회가 학교가 하나 되어서, 가정과 교회와 학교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는 하나님의 학교, 그래가지고 이제 원천 하나 기독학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해 가운데 오늘 학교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따뜻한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전영일 선생님 나오셔서 계속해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